왜, 왜, 왜? 나?
어.
아니야.
아니 일부러 이렇게 착한 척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
어. <laughs> 아, 요만큼, 요만큼 되었는데 이만한 거 못 주지.
어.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끝. 걱정 끝.
짱게.
유튜브인 딱 여기 딱 걱정하는 것까지만 올라갈 거야.
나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 갈릭이 진짜 맛있어.
진짜?
응.
먹기 싫어. 엄마 시키 싫어.
갈릭 맛있지?
양념 먹어.
양념이야.
<laughs> 얘 그래도 양념 먹기 전에 갈릭 먹어야지.
응.
날개 먹어도 되냐? 나 날개 좋아해.
아 진짜?
응.
그러니까 예림이는 다리 안 좋아하고 날개를 좋아하더라고.
응.
그래서 내가 다리 먹지. <laughs> 야, 맛있더라. 야, 갈릭 맛있네.
어.
음.
진짜 먹잖아.
음.
야, 하루 종일 먹고 있냐 도대체. 야, 오늘 먹은 거 알려줄까? 수제비, 평양냉면, 케이크랑 음료수, 대하, 그다음 조기, 족발.
너무 행복하다 랄랄라.
랄라.
나 옛날에 남자랑 밥 먹을 때 정 떨어진 적이 이렇게 양념치킨을 먹었다?
응.
근데 그래 뭐 손으로 먹을 다 먹잖아.
그래, 있을 수, 어, 먹을 수 있지.
음.
근데 이거를 쪽쪽 빨아가지고 이걸 또 이렇게 집는 거야.
야!
너무 꼴보기가 싫은 거야. 그때 아 먹는 게 꼴보기 싫다는 게 약간 이런 거구나 그때 처음 느꼈잖아.
그건 원래 다 먹고 나서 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그걸 좀 내가 하려고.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더라.
어, 나도 사람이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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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슬슬 배불러져.
안 돼.
드디어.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다 먹어!
아니야, 먹을 수 있어.
역시 과식아. 그냥 넣어버려. 근데 또 먹어. <laughs> 그냥 넣어버리면 또 먹어.
다 씹어서 생겼어.
음.
음.
와. 위가 하나 더 있고 싶다. 먹는 건 멈추고 싶지가 않아.
야, 왜 이렇게 잘 시키니 도대체?
아짜랄이잖아.
제가 또 발산동 쩝쩝박사예요.
얘 배민에서 상 받은 거 알지? 진짜로.
진짜야?
어.
음, 진짜.
왜?
리뷰 잘 써서.
아, 진짜?
그 기사도 떴어.
배민 리뷰 어워드에 발산동 쩝쩝박사가 저예요.
헉! 어머.
그, 아마 있을 거야, 아마.
우와.
촬영해줘.
음.
어머.
제가 그때 옛날에 장마철이었는데 비가 엄청 오는데 족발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저희 집 발산동이잖아요. 근데 까치산에 있는 족발집이 제가 단골이었단 말이에요.
응, 까치산 족발집 맛있는 데 많아.
음, 시키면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 요청사항에다가 천천히 조심해서 오세요 이렇게 적었는데 그 아저씨가 비 오는 날인데 배달도 빨리 안 가는데 사람들 독촉전화 엄청 받고 이랬는데
음. 음. 음.
아유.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내 그거 문구 보고 너무 감동을 받으신 거야.
음.
그래서 참외에다가 랩이랑 쪽지를 싸가지고 그 문구에 너무 감동받았다고, 그래서 제가 줄 건 없고 참외 하나 준다고 같이 와가지고 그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렸더니 그게 엄청 많이 퍼뜨려졌어요.
아유. 응.
그러니까 일하고 있는데 기자가 전화가 오더라고. 이거 기사로 써도 되냐고.
응.
그래서 아, 나는 괜찮은데 거기 가게 사장님 그 의사도 좀 물어봐야 되지 않냐 그래서
어머머머머.
와, 생각이 깊어, 얘가.
알려주고 그래서 위키트리에 먼저 기사가 났어요.
어.
그러고 에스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서 나오고 그 리뷰, 그 리뷰를 이번에 뭐 리뷰 어워즈 한다길래 냈는데 그 감동 부분에서 상바 위너 그 십만 원 받았어요.
응.
우와.
근데 얘가 갑자기 나한테 오더니, 아, 언니 잠깐만 이러더니 무슨 쿠폰을 주는 거야.
저 방바닥에 있어 지금.
만 원짜리. 그러더니 나한테 이거 뭐야 하니까 나 리뷰에서 상 받은 거 이거 만 원짜리 언니 가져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됐어 니 해. 이러니까 난 이미 구만 원 다 썼어 언니.
맞아.
왜 그렇게 얘기해?
아 근데 감동적이잖아.
아니 그게 아니잖아.
감동적이잖아. 아, 나, 나, 마지막 만 원 남은 거 나한테 주는 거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잖아. 내가 그랬잖아. 아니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 감동적이잖아. 아 전달됐어 전달됐어.
아니 아 지금 흑 끄고 나오잖아. 유유유 안 나오고.
야 전달.
아 망했어 지금 진짜. 아 진짜 망했어.
아 감동 전달됐잖아.
아씨 개망했어.
아 뭐 어떻게 더 감동적이게 와.
아씨 개망했어 진짜.
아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그걸로 그걸로 족발 시켜 먹자고 해가지고 얘가 갑자기 언니 내가 준 쿠폰 있잖아 해가지고 오케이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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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봐 이러자. 아니 봐 먹고 남은 거 준 거네 이러잖아. 이게 감동이야 이게? 아.
야 울고 있어. 누구는 지금 우느라고 채팅 못 쓰고 했잖아.
몇 명 울었어 지금. 몇 명 울었어.
야 울고 있어.
아 감동은 감동적이어서. 음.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그 만 원짜리 열 장을 받았어요.
어.
그 메달이랑 같이 오더라고.
어.
어 진짜 메달도 받았어?
네, 메달 있어요.
우와 우와.
메달이랑 같이 와가지고 그 열 장이 있으니까 한 장은 타리 언니 줬어. 그, 그 시기에 딱 언니가 집을 불러가지고 한 장 타리 언니
어.
아, 하기가 좋아 내가 좋아.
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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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그리고 한 장을 안 쓰고 남겨놓은 이유가 언니 주려고.
어. 어. 어.
응, 진짜 그랬어. 진짜 억집 잔다.
들켰구나 랄랄라. 들켰구나 랄랄라.
억, 억집이래 억집.
들켰구나. 아니 진짜 고마워.
뭐가 고마운데?
또 들켰구나 랄랄. 목소리를 흐트려봐도 안 되는 여자.
아,
아니 근데 너무 고맙다. 그거 챙겨준 거잖아. 챙겨온 거잖아.
못 살렸어 그만해.
아 오늘 너무 웃기다 야.
아, 어떤 게 제일 웃겼어? 어떤 부분이?
인생 최대 위기.
다단계.
눈물 안 나오잖아.
맞아! 그게 있었기에 내가 밥 먹고 살았어!
근데 그거 알지?
뭐?
밥 먹으면서 웃으면 제로 칼로리인 거.
아까 대하는 제로 칼로리라는 거야?
바다에서 나는 해물은 전부 제로 칼로리야. 거기다 마가린을 넣는데 마가린이 원래 칼로리가 있잖아.
응. 어.
근데 그게 영 칼로리가 되는 비법이 뭐냐면 불에 녹였어.
아, 녹이면 칼로리가 없어져?
지방을 녹였잖아.
새끼 가스라이팅 뒤집어져. 음식으로 가스라이팅 해야 돼. 처음 봤어.
막걸리 짠.
와.
목표를 포착했다.
너 왜 먹는 척만 해?
아, 너무 먹었잖아. 먹었잖아.
너 왜 먹는 척만 하고 공기만 먹어?
<laughs>
아, 먹었어.
너 뭐야? 이런 마술사.
거짓 방송이네.
아.
야, 누가 투명컵 줬어야지. 안 보이는 거 주면 먹는 척만 하지.
아. 나한테만 조명 없냐? <laughs> 너 왜 이렇게 까매? 야, 나한테만 조명 없냐? 왜 나만 까매? 여기 또 나 새로운 자아가 있거든. 나 방송 끝나고 혼자 여기 앉았어. 사과 막걸리 먹으면서 영통해.
라면 끓여 먹.
말할 사람 없어서 국팡이 내일 오는데 굳이 영상통화해서 두 시간 영상통화했어.
그날 진심으로 택시 찍어가지고 나한테 빨리 오라고. <laughs> 근데 십사만 오천이야 국팡아. 언니가 잘 벌었으면 알지 너. 언니가 잘 벌었으면 너 알지. 언니 마음 알지. 근데 지금 언니가 안 돼. 미안해. <laughs> 그, 아, 언니 괜찮아.
나! 내 거짓설 얘기하지 마!
<laughs> 그래서 아 진짜 괜찮아 언니.
아, 아,
진짜 괜찮아. 아니 내가 내일 버스 예약해놨다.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
너 언니가 알지. 언니 마음 뭔지 알지. 언니야 정말 너 택시 태워가서 보내려고 오고 싶은데 못하는 거 너무 미안해. 언니가 더 잘 벌어가지고. 근데 웃긴 건 더 잘 벌어서 어떻게 해주겠다는 얘기를 안 했어.
어, 어.
<laughs> 야 언니가 더 잘 벌어서 너 잘 돼가지고 알지?
절대로 어떻게 해주겠다는 약속 안 해.
<laughs> 절대 안 해. 뭘 해주겠다.
야, 아, 말, 말하면 이뤄줘야 되니까.
뭘 사주겠다. 어. 너 언니가 뭔지 알지?
어.
십사만 오천 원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야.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아, 웃길 때 떠나자.
짠해.
야, 어.
짠하고 가자.
아, 가자 가자.
웃길 때 떠나자.
자.
아, 가자.
웃길 때 떠나야 돼, 알았지?
이보다 더 웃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음.